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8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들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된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증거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벌 성시에는 증거가 있겠고 땅에 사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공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볼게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부터 종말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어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성전이 무너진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 현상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질문할 때 첫 번째는 미혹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에 흔들리지 말라라고 하는 이야기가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종말의 때 우리에게 고난과 박해와 어려움이 찾아올 것인데, 우리는 항상 그렇잖아요. 이후에 어떤 어려움이 올 거다라고 생각하면 항상 그 이후에 올 어려움에 대해서 걱정을 미리 합니다. 종말의 때가 온다? 그럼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그 고난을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 박해를 내가 이길 수 있을까? 그때 내가 어떻게 이겨내야 되지? 그 질문을 어떻게 답을 해야 되지? 이것이 우리의 생각이죠. 그러다 보니 예수님께서 그때를 미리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 어제의 말씀이었죠. 그래서 현세, 현실에, 지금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때가 되면 그때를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구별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부터 그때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를 잘 살아나가라. 이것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인내라고 하는 단어는 시제를 생각해 보십시오.
현재겠죠. 인내는 미래가 아닙니다. 미래를 인내하자가 아니라 인내는 지금의 삶을 우리가 견뎌내는 것을 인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미래에 그때에는 그때 이길 힘과 그때 이길 지혜를 주시니까 그때를 두려워하지 말고 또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할 것이니 현재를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 종말의 때를 기다리며 말세의 시간을 보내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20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이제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지키는 어떤 천의 요새가 되기도 하면서 성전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은 그래도 안전한 곳이지라고 생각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군대에 둘러싸일 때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21절에 보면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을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벗어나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 밖에 있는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위기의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는 어려울 때 성전으로 들어가고 어려울 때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그곳에 들어가면 그래도 안전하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요즘에 적용해 보면 이런 거예요. 예전에 이제 한국 교회도 어떤 이 신앙과 약간 미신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 십자가 목걸이를 달면 안전할 것 같다는 느낌이나 뭔가 어려움이 있으면 교회로 뛰어들어가면 교회는 뭔가 나를 지켜줄 것 같다거나 이런 마음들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돕는 예배당이나 어떤 신앙에 도움을 주고 의미를 담고 있는 형식과 그런 상징성들을 가진 것이 많이 있지만 그게 말세의 때 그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교의 의식이나 종교의 행위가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누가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는 것입니까? 여기 보면 아이를 뵌 자, 태중의 아이를 임신한 자는 성경은 늘 축복이었거든요. 근데 마지막 때는 축복이 아니에요. 젖먹이는 어머니 얼마나 평화롭고 축복의 어떤 그림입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각과 다른 그런 의미들이 부여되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 우리가 어떤 종교적인 의식, 예식, 예루살렘, <coughs> 성전 이런 것들이 우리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마지막에 이런 심판과 고난과 죽임과 짓밟힘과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엄청난 박해를 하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우리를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말세를 살아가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마지막 때가 다가올 것을 아는 우리들은 신앙생활에 필요하죠. 당연히 우리에게 예배의 형식은 중요하죠. 하지만 그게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안에 담겨있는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담겨있는 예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의 의미에 담겨있는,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지키는 하나님께 우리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지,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 성전이 썩어 있으면, 그 안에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으면 그 외형이 아무리 아름답고 그 돌을 아름답게 세워도 그것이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예배 형식을 만들고 예배를 아무리 아름답게 우리가 만들고 구성하고 함께 모여서 그것을 우리가 진행한다 해도 그 자체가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전에 이 찬양팀 어노인팅이었던 것 같은데 그 이제 문구 중에 하나가 우리는 예배를 예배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 자체를 너무나 기뻐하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하지만 그 예배 자체를 예배하지 않는 거예요. 그 모임 자체를 우리가 사모하지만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지, 그 시간이 너무나 감격스럽고 예배라고 하는 그 자리가 좋아서 그것을 예배하는 잘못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성전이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형식이나 예식이나 화려한 무언가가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마지막에 보는 거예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보게 되는 것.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는 여전히 우리에게 허락된 예배와 또 믿음의 삶의 어떤 양식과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떤 교회와 이 모든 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가리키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는 것이고요. 어제 이제 시찰에서 목사님들과 이렇게 모여서 각 교회의 형편들을 들었는데 정말 큰 교회들도 많이 어렵더라고요. 50% 이상 모이는 교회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만큼 코로나 때문에 다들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정말 우리가 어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 목회자들이 어렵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 교회를 어떤 운영하고 교회를 이렇게 움직이는, 그래서 여러 사역들이 너무 많이 멈춰있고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하셨는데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정말 이러한 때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진행하던 것들이 멈춰졌지만 어찌 보면 더 많은 박해와 또 다른, 우리는 지금 새로운 것들을 보고 있지만 또 다른 무언가가 올 때 과연 그것이 멈춰질 때 우리가 바라보았던 것은 성전과 프로그램과 행사와 여러 가지들이 아니라 결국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가가 마지막 때를 바라보고 지키는 믿음의 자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성전을 통해서 그들은 늘 위안을 얻었습니다. 성전을 통해서 그들은 신앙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성전을 통하여서 그들은 그들의 믿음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긴 세월 동안 거기서 제단에서 수많은 희생 제물을 드리면서 그들은 믿음이 이것이야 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때 성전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던 주님 말씀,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다 밖으로 나와야 되고, 심지어 밖에 있는 자들은 이런 때 우리가 뛰어들어가서 제물을 바쳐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그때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그 시간, 바라보아야 될, 다시 우리가 만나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지금의 시대 속에서 우리의 모임에 대한 고민보다 더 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돌보고 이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주인인가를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말세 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삶의 자세이고 바라보아야 할 것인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 가운데 오는 것을 보게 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마지막 때 믿음을 지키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지금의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걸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